식민지 기간이 가장 길었던 나라 탑텐은 어디일까요? 십 위 마다가스카르 프랑스의 식민지 천팔백구십육 년부터 천구백육십 년까지 육십사 년. 구 위 콩고민주공화국 벨기에의 식민지 천팔백팔십오 년부터 천구백육십 년까지 칠십오 년. 팔 위 베트남 프랑스의 식민지 천팔백오십팔 년부터 천구백오십사 년까지 구십육 년. 칠 위 나미비아 독일과 남아공의 식민지 천팔백팔십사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백오 년. 육 위 알제리 프랑스의 식민지 천팔백삼십 년부터 천구백육십이 년까지 백삼십이 년. 오 위 인도 영국의 식민지 천칠백오십칠 년부터 천구백사십칠 년까지 백구십 년. 사 위 인도네시아 네덜란드의 식민지 천육백이 년부터 천구백사십구 년까지 삼백사십칠 년. 삼 위 필리핀 스페인과 미국의 식민지 천오백육십오 년부터 천구백사십육 년까지 삼백팔십일 년. 이 위 앙골라 포르투갈의 식민지 천오백칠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사백 년. 일 위 모잠비크 포르투갈의 식민지 천오백오 년부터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사백칠십 년. 우리나라도 일제의 식민 지배를 받아 치욕적이고 열받아요.